미녹시딜은 이제 모발을 자라게 하는 약으로 유명하지만 정확히 말하자면 죽은 모낭을 되살리는 약은 아닙니다. 모발이'자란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아름다운 건강을 위한 방법들을 찾고 연구하는 성형외과 전문의 김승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그 탈모약인 미녹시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사전에 좀 질문지들을 모아봤는데 정말 많은 질문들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빠르게 그리고 최대한 간단하게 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미녹시딜 사용 후에 머리가 다시 풍성해질 수 있나요? 미녹시딜은 이제 모발을 자라게 하는 약으로 유명하지만 정확히 말하자면 죽은 모낭을 되살리는 약은 아닙니다. 대신에 이제 살아있는 모낭이 있으면 그 활동을 도와서 더 굵고 튼튼한 머리카락이 자라게 하는 작용을 하게 되고요. 원래 이 약은 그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혈압약으로 개발이 됐는데 두피의 혈류를 늘려주면서 모낭의 산소와 영양이 잘 공급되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그 결과 이제 가늘고 힘이 없던 모발이 두꺼워지고 머리숱이 늘어난 듯한 변화를 기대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완전히 사라져버린 모낭이 복구되지는 않는다는 거고요. 그래서 즉 이제 민머리 부위에 새 머리카락이 이제 나는 거는 좀 힘듭니다. 그래서 탈모가 눈에 띄기 시작한 초기에 미녹시딜로 이제 관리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효과가 나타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려서 빠른 분들은 삼 개월 정도면 이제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꾸준하게 사용을 하게 될 경우에 이제 눈에 좀 띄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포기하지 않고 매일 이제 꾸준하게 바르고, 그리고 초기부터 탈모가 좀 시작될 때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미녹시딜은 모낭을 살리거나 잃어버린 이제 모발을 복원해주지는 않지만 우리가 지켜야 될 이제 모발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다음은 이제 두 번째 질문인데요. 미녹시딜, 모든 탈모 유형에 적용되는 약인가요? 미녹시딜은 이제 유전성 탈모라고 하는 보통의 이제 남성분들의 가장 큰 고민이 이제 안드로겐성 탈모에, 어, 효과가 입증된 약이고, 남성형 탈모는 물론 이제 여성형 탈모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제 탈모의 원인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대표적으로 이제 원형 탈모나 이제 갑상선 기능 이상, 또 이제 출산하고 타-, 일어나는 탈모들, 그리고 스트레스로 인한 탈모, 영양결핍 탈모 등이 있는데, 모낭이 살아있고 유전적인 이제 영향을 받는 경우는 미녹시딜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면역 이상으로 생기게 되는 이제 원형 탈모 같은 경우들은 이제 모낭이 외부 공격을 받거나 파괴되는 경우들에는 이제 미녹시딜만으로는 이제 효과가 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영양 부족이나 빈혈, 갑상선 문제 등으로 생긴 탈모는 그 원인을 해결해야 되지, 그런 것들이 해결되지 않으면 미녹시딜로는 이제 효과를 보기가 어렵죠. 그래서 먼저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떤 그 탈모약을 쓰거나 탈모에 도움되는 걸 쓰더라도 이 탈모가 왜 생겼는지에 대한 그 원인을 파악하는 게 가장 첫 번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무조건 이게 탈모에 효과 있는 약이라고 해서 먼저 약을 바르기보다는 이제 전문의들을 찾아서 그 진단을 정확하게 받고 그리고 맞춤형으로 접근을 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 미녹시딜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 미녹시딜은 분명히 효과적인 치료제고 하지만 이제 한계가 있는 것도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제 가장 큰 한계는 탈모의 근본 원인인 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하는 디에이치티를 억제하지 못한다는 점이고, 디에이치티는 남성형 탈모의 핵심 원인 중에 하나고, 이게 이제 모낭을 위축시키고 머리카락을 점점 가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미녹시딜만으로는 탈모의 진행을 완전히 막기는 어렵고요. 이런 피나스테라이드나 두타스테리드 같은 디에이치티 억제제와의 이제 병행이 권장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이제 보완 방법으로는 두피 환경 자체를 재생시키는 이제 치료인데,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저희 자란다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여러 이제 재생인자들을 활용을 한 솔루션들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런 재생인자들을 주는 이유는 그냥 이제 모낭을 잘 자라게 하거나 그 주변에 있는 그 줄기세포들을 자극하는 역할도 있지만, 다른 것들은 이제 모낭 주변의 환경들을 더 좋게 하고 혈류들을 개선하고 하는 것들도 모낭이 잘 건강하게 유지되고 그 모발이 자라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 모유두 세포의 활성을 돕고 그리고 탈모의 개선에 도움이 되는 거죠. 그 미녹시딜 뿐만이 아니고 이런 피알피나 엘엘엘티 치료 같은 거나 이제 두피 재생 주사 같은 것들도 병용 치료로 다 같이 사용을 하면 좋습니다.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그 발견됐을 때, 그리고 탈모가 좀 시작된다고 생각될 때 빨리 시작하는 게 좋고, 미녹시딜이 됐던 아니면 여러 가지 이제 병용 치료가 됐던 모낭이 살아있을 때 치료는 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